영상 편집부터 고사양 게임까지 즐길 수 있는데 할인까지 하고 있어 정보 가져왔습니다. HP 오멘 십육 점 일 인치 라이젠 칠 노트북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현재 역대가를 달리는 중이라 품절되면 안 되니까 우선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보는 사이 품절될 수도 있으니 품절되기 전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장바구니에 일단 넣어두세요. 기존 정상가는 백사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여기에 현재 초특가 타임세일을 사십일만 원이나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구매 시 쿠팡 와우 카드를 사용하시면 와우 카드 적립 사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이런 할인은 아무 때나 없는 거 아시죠? 이렇게 할인을 다 받아서 최종 무려 백사십사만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윈도우 십일까지 탑재되어 있는데 백팔십오만 구천만 원짜리 제품을 백사십사만 구천 원에 살 수 있다니 진정한 가성비 끝판왕 제품 맞죠? 다른 사람들보다 사십일만 원이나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거 완전 꿀정보 맞죠? 물론 이런 꿀정보를 듣고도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근데 이런 특가 제품은 모두가 할인 기회만 기다리고 있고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구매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치실 수 있습니다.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빠르게 행동하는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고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혹시 할인이 끝나서 가격이 바뀌었더라도 걱정 마세요. 제가 매일 새로운 할인 혜택을 발빠르게 가져다 드릴게요. 이제 HP 이천이십삼 오멘 십육 인치 노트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게이밍 노트북 이제는 사공육공 그래픽 정도는 갖춰야 진정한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에 팔 기가바이트 용량의 외장 그래픽 카드가 들어가 있어 화면 전환이 매끄럽고 고사양 게임도 렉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백사십 헤르츠의 고주사율로 게이머와 크리에이터들이 빠르고 부드럽게 작업하기엔 이만한 그래픽 카드가 없습니다. 더 높은 성능의 그래픽 카드가 나왔지만 지금 사공육공 그래픽 카드로도 웬만한 게임은 다 커버 가능합니다. HP 오멘 십육은 에이엠디 라이젠 칠천 시리즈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GeForce 알티엑스 사천육십 그래픽 카드를 탑재하여 뛰어난 씨피유 성능을 제공합니다. 에이엠디 라이젠 칠천 시리즈 프로세서는 최신 젠 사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하며 이전 세대보다 향상된 성능과 효율성을 제공하고 multithread 작업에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며 게임, 영상 편집, 삼디 렌더링 등 다양한 작업에서 빠른 처리 속도를 제공합니다. 또한 라이젠 칠천 시리즈는 디디알오 메모리를 지원하는데요. 디디알오 메모리는 이전 디디알사 메모리보다 더 빠른 속도와 대역폭을 제공하여 시스템 성능을 향상시켰고 아키텍처와 피씨아이이 사 점 영 지원으로 인해 게임 실행 속도가 향상되고 더 원활한 게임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램 용량이 삼십이 기가바이트라는 것인데요. 다중 작업이 많으신 분들일수록 램 용량이 부족하면 컴퓨터 렉이 심해지고 게임 로딩 시간은 한 세월, 답답함에 속이 터져나갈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시게 됩니다. 다른 제품들 보통 팔 기가, 십육 기가 장착되어 있어 노트북 쓰다 보면 업그레이드를 해주거나 처음부터 금액 추가해서 업그레이드를 해야 하는데 이 제품은 처음부터 삼십이 기가바이트를 장착해서 충분하다 못해 사용하시면서 몇 년간은 업그레이드를 하실 필요가 없을 정도의 용량입니다. 이 정도 사양에 백칠십오만 원, 이 정도 스펙이면 이백만 원, 삼백만 원씩 줘야 하는 거 아시죠? 진짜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가격입니다. 아직도 고민되신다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다른 구매자들의 평도 함께 들어보세요. 아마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겁니다. 그럼 게이밍 노트북을 구매할 때 신경 써서 봐야 할 부분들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먼저는 누가 뭐래도 그래픽카드입니다. 십 시리즈, 십육 시리즈 그래픽 카드 혹은 내장용 그래픽 카드로 고사양 게임 가능하다고 한다면 완전 속으신 겁니다. 요즘 나오는 고사양 게임들 삼공육공 혹은 알엑스 오천오백 엠 시리즈는 돼야 어느정도 끊김없고 생생하고 부드럽게 게임 즐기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다음은 씨피유입니다. 예산이 충분하다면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이상 또는 라이젠 오천 번대 이상을 구매하시고 여러가지 사양 다 고려해 가성비 있는 제품을 구매하기 원하신다면 아이 파이브 일삼사공공 에프 이상 또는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정도 제품의 사공육공 지피유와의 조합으로 아이 세븐의 성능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램인데요. 기본적으로 팔 기가를 제공하는 제품이 많지요. 램은 용량이 클수록 컴퓨터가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하는 능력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램 용량이 충분하지 않을 경우 다중 작업을 할 때 시스템이 느려지고 응용 프로그램이 강제로 종료되거나 실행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렇기에 램 용량이 클수록 더 많은 프로그램을 동시에 열고 사용할 수 있고 전환 속도도 빨라집니다. 대용량 게임 데이터를 한 번에 빠르게 불러오고 처리할 수 있기에 게임 로딩 시간도 짧아지니 게이밍 노트북에서 램 용량은 아주 중요한 사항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상으로 게이밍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역대급 할인 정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아직도 고민되신다면 할인 기간이 끝나서 기회를 놓치시기 전에 우선 장바구니에 담아두시고 다른 제품들의 사양과 가격 비교해보시면서 현명한 소비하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시간도 돈도 아끼는 현명한 쇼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